팔십일 번 얘 한번 봅시다. 얘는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야 되는데? 이렇게 되는 거 따라갑니까? 맞죠? 부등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? 바뀌죠. 요렇게 팔 마이너스 이 엑스에서 계산하면 되죠. 안 어렵죠?
아, 어려워.
다시 얘기하지만 증가함수면 부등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? a가 일보다 클 때는 안 바뀌고 영과 일 사이일 때는 바뀌어야 되겠죠. 됐습니까? 자, 팔십오 번 봅시다. 얘는 이의 x를 t라고 둘 겁니다. 그럼 얘는 뭐가 된다? 팔 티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삼 티 플러스 사는 영보다는 작다. 그러면 팔, 일, 사, 일 둘 다 마이너스. 그래서 t가 팔분의 일에서부터 얼마까지? 사. 요렇게 해서 답은 일, 이, 삼 하면 정답은 얼만데? 육이라 하면 된다 안 된다? 안 되죠. 반드시 돌려줘야 됩니다. 이의 마이너스 삼, 얘는 이의 x, 이의 제곱이라서 부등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? 안 바뀌죠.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 하면 정답 얼만데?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되겠죠. 얘는 이의 x를 t라고 둘 겁니다. 영보다 클 거고. 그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a는 영보다 커야 되는 거 맞죠? 판별식보다는 완전제곱식으로 가자. 얘는 뭐가 되는데? t 마이너스 사에, 아, 빨리빨리 움직여라. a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크다. 맞죠? 얘는 항상 뭐 나오는데? 양수. 그러면 a는 뭐보다 크면 돼? 십육보다 크면 되죠. 정답은 얼마?
십칠.